디아이와이 작업하다 보면 공구 성능이 부족해서 힘만 들고 결과물은 아쉬운 경우 많죠. 앵글 그라인더 다이아몬드 전기 커팅 그라인더는 이런 답답함을 풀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천 와트의 출력으로 단단한 소재도 거뜬히 절단하고 육 단계 속도 조절 기능 덕분에 상황에 맞춰 연삭, 절단, 연마 작업을 정밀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무게는 일 점 구오 킬로그램으로 가볍고 크기도 삼십이 곱하기 십삼 곱하기 십삼 센티미터라 휴대성이 좋아 다양한 현장에서 활용하기 편리하죠. 복잡한 작업일수록 강력한 힘과 세밀한 제어가 필요하기 마련인데 이 제품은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켜줍니다. 집에서 하는 작은 디아이와이부터 전문적인 작업까지 앵글 그라인더 하나면 효율과 완성도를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야외에서 전기 연결 때문에 연장선 이리저리 끌고 다니느라 불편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. 엑스엠에스제이 무선 앵글 그라인더는 이런 번거로움을 완전히 없애줍니다. DeWALT 이십 볼트와 십팔 볼트 배터리 모두 호환돼 활용성이 뛰어나고 최대 만 육천팔백 알피엠의 고속 회전으로 절단부터 폴리싱까지 시원하게 처리합니다. 삼 인치 휠 직경은 다양한 작업에 딱 맞아 효율성을 높여주고 무엇보다 무선 설계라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죠. 실내는 물론 전원 공급이 어려운 야외 현장에서도 안정적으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니 작업 중단 없이 쭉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전선에 묶이지 않는 자유로움과 확실한 파워의 무선 앵글 그라인더가 작업 효율을 새롭게 바꿔줄 거예요. 절단 연마 가공 같은 작업을 하다 보면 재료마다 힘 조절이 달라야 해서 애먹을 때가 많죠. PROSTORMER 천 와트 앵글 그라인더는 그런 불편을 깔끔하게 해결해줍니다. 천 와트의 강력한 출력과 이백삼십 볼트 전원 거기에 무려 사천에서 만천 알피엠까지 조절 가능한 속도 세팅으로 목재든 금속이든 상황에 맞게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어요. 무부하 속도 범위가 넓다 보니 섬세한 연마부터 강력한 절단까지 하나의 장비로 해결 가능하죠. 작업할 때 힘 부족이나 과한 출력으로 짜증날 일 없이 딱 맞는 세팅으로 효율만 높여줍니다. 번거로운 공구 교체 없이 다양한 작업을 처리하고 싶다면 이 앵글 그라인더가 확실한 답이 될 거예요.